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정보 재테크놀로지입니다. 지난번에 부동산 재테크 밸류업 편에 소개드렸던 논현동 리모델링 건물입니다. 이곳은 노후화된 건물을 매입 후 value up하신 방법과 이곳에 투자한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직접 현장에 가서 임차 구성 및 주변 상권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건물은 학동사거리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전층 신축급 리모델링으로 깔끔한 내외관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일 층에는 건물 외관과 잘 어울리는 양식류와 주류를 즐길 수 있는 다이닝 펍이 임차 중이었으며, 이 층은 분위기 좋은 위스키바가, 삼 층은 고니라는 스시 오마카세 전문점이 들어서 있었으며, 오 층은 로스 올리보스라는 프라이빗한 파티룸 공간 대여 업체가 인테리어 중에 있었습니다. 현재 사 층은 공실이었는데요. 건물주 입장에서는 우량임차의 공실 리스크가 없는 업종을 선호하기 때문에 무작정 임대를 맞출 수 없었습니다. 이곳을 직접 보고 주변 환경을 봤을 때는 어떠한 업종이나 임차가 들어와야 좋을까 고민이 많았는데요. 주변을 봤을 때는 에스테틱 업종, 요가, 필라테스, 기타 사무실 등의 임차가 구성된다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곳 논현동 건물은 앞으로 주변 개발 호재들로 인해서 상권 발달과 주변 환경 개선 등 많은 변화와 상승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고 이곳에 추천해드릴 만한 임대나 돈이 되는 재테크에 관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